안녕하세요. 미스추입니다. 꿈속에서 본 미래가 현실로 다가온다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유명 연예인의 갑작스러운 사망이나 쓰나미와 같은 대재난이 꿈에서 예고되어 실제로 발생한다면 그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미래에서 일어날 일들을 꿈속에서 미리 목격하는 예지몽을 경험합니다. 이러한 꿈을 꾼 후 그 내용을 기록하고 책으로 출간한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만화가 타츠키료입니다. 그녀는 1999년에 발간한 내가 본 미래라는 만화책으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크게 인기를 끌지 못했지만 2011년 3월에 동일본 대지진과 쓰나미 그리고 2020년 새로운 바이러스의 출현을 정확히 예언해 20여 년이 지난 후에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내가 본 미래는 주인공이 어느 날 갑자기 경험한 예지몽을 기반으로 하며 일본의 미래에 일어날 15가지 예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래 순정 만화를 그리던 타츠키료는 지난 25년 동안 남녀 간의 사랑을 주제로 한 만화책을 그려왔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그녀는 순정 만화 대신 예언 만화를 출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어느 날 밤부터 이상한 꿈을 꾸기 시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꿈속에서 타츠키료는 공원에서 하늘색 원피스를 입은 젊은 여성이 높은 건물에서 뛰어내려 자살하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가 전날 꾼 꿈 내용이 현실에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타츠키료가 다음날 TV 뉴스를 통해 알게 된 것은 그녀의 꿈과 똑같은 사건이 실제로 발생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타츠키료는 자신의 꿈이 단순한 꿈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예지몽임을 깨달았고 그때부터 꿈 내용을 소재로 만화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침대 머리맡에 메모장을 두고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꿈속에서 본 내용을 즉시 기록했습니다. 그녀가 꾼 꿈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15개의 꿈을 모아 만화책으로 그렸습니다. 이 만화책에는 다양한 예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1992년 8월 31일의 꾼 꿈에서는 다이애나가 사망하는 내용이, 1995년 1월 2일의 꾼 꿈에서는 황폐해진 대지 위에 고베 대지진이 일어나는 모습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또한 타츠키료는 프레디 머큐리의 사망과 일본 인기가수 오자키 유타카의 의문사 등을 예언했습니다. 이러한 예언들이 현실에서 정확히 일어나면서 타츠키료의 만화책은 일본 사회에 큰 화제를 몰고 왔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예언 중 하나는 2020년에 새로운 바이러스의 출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타츠키료는 만화책을 통해 전에 없던 새로운 바이러스가 전 세계에 퍼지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고 이는 코로나19 팬데믹 현상으로 정확히 실현되었습니다. 그리고 타츠키료의 예언 중 아직 실현되지 않은 것들도 있습니다. 그중 가장 주목받는 예언은 일본 열도에 거대한 쓰나미가 발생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이 예언은 일본 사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타츠키료의 예언이 실현될 경우 이는 인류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2021년에 몇 가지 예언을 추가한 내가 본 미래 완전판이 출간되었습니다. 그녀가 추가로 공개한 예언 중에는 필리핀과 일본 해저의 중간 부분에서 발생하는 해저 분화로 인해 태평양 주변 국가들의 거대한 쓰나미가 발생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예언은 과거 에드거 케이시와 탄허스님의 일본 침몰 예언, 미수어묵 선생의 강원도 산불 후 동해안 대지진 및 대쓰나미 예언과도 일맥상통하여 더욱 주목해 보아야 할 예언입니다. 이러한 예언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일본은 물론이고 한반도 역시 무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2024년 1월 1일부터 일본을 강타한 진도 7.6의 강진과 점점 증가하는 한반도 내의 지진들은 타츠키료 예언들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어서 불안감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타츠키료의 이번 예언만큼은 비켜가길 바라지만 혹시라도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면 미리 예보에도 신경 쓰고 재난으로 인한 피해를 줄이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예언을 담은 책, 내가 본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흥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